매수 주문이 정상적으로 접수되었습니다.
예, 코리아나 종가 베팅을 좀 하려고 매수 대기를 했고요.
매수 주문이 정상적으로 접수되었습니다.
예, 토니모리 종가 베팅으로 매수 대기를 좀 해봤습니다. 시장가로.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예, 토니모리 종가 베팅이 됐고요. 어, 내일 아침에 어떻게 진행이 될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이제 종가 저항 라인을 딱 물고서 끝났죠. 거래 줄이고. 자, 내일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토니모리. 예, 코리아나 종가 베팅을 좀 했고요. 지지저항 라인 최근에 만들어졌던 자리를 딱 걸치고 마감이 됐죠. 예, 거래 줄이면서. 예, 화장품주들이 조금 비슷한 모양을 보이고 있어서 예, 종가 베팅을 좀 해봤습니다. 자, 내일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아침 시가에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금일 이천십구 년 십이월 이십일입니다. 네, 코리아나는 어제 종가 베팅을 했었었죠. 자, 현재 한 일 점 칠 퍼센트 정도 갭이 발생을 했거든요.
장이 시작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정상적으로 접수되었습니다.
네, 코리아나 일단 거의 다 온 것 같은데요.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자, 절반 물량 매도가 나왔습니다. 자, 나머지 물량은 예, 제 매수가를 위협하지 않는 한 예, 천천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코리아나가 상승을 못하고 예, 좀 아래로 빠졌습니다. 어, 제 매수가 한호가 아래인 삼천구백팔십오 원에 스탑 로스가 걸려 있고요. 터치가 되면은 매도가 나갑니다. 네, 코리아나 삼천구백팔십오 원을 터치를 해서 매도가 좀 나갔습니다. 자, 스탑 로스에 걸어둔 물량이 체결이 됐고요. 자, 여기 보시면은 아홉 시 이십 분에 예, 시장가로 삼천구백팔십오 원 매도가 나간 게 보이시죠? 자, 얘는 갭이 떠서 아래 꼬리를 달길래 또 상승이 좀 나올 줄 알았더니 이 위쪽에 있는 이런 윗꼬리 매물을 결국에는 이겨내질 못하고, 어, 아래쪽으로 좀 다시 하락을 줬습니다. 자, 어쨌든 저는 한 이 퍼센트 넘는 구간에서 예, 사천구십 원에 한 이 점 오 퍼센트 정도에서 수익 구간을 절반 정도 챙겨놨기 때문에 예, 수익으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토니모리 종가 베팅 매매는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토니모리는 너무 움직임이 없네요. 그래서 시가에다가 일단은 절반을 매도를 하고요. 예, 좀 지켜보겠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예, 토니모리 시가에 일단 절반 물량의 매도가 나갔습니다. 나머지 물량은 예, 매수가를 위협하지 않는 이상 한번 홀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쪽으로 한번 상승을 주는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분봉상 고점을 돌파 시도를 하긴 하거든요. 거래도 조금 실렸고, 자, 괜찮은 모양이긴 합니다. 좀 기다려 보겠습니다. 자, 이곳에 이제 수급이 몰리면서 만 천 원 물량을 지금 돌파를 하려고 시도를 하고 있고요. 분봉상 고점은 돌파가 나왔습니다. 거래도 실렸고, 어, 괜찮은 모양입니다. 네, 장이 마감됐습니다. 네, 오늘 저는 두 종목을 매매를 했었는데요. 네, 토니모리라는 종목하고 이제 코리아나 종목을 매매를 했었죠. 네, 두 종목 다 이제 화장품 관련주인데요. 네, 종가 베팅 모양이 너무 이쁘게 나와서 네, 두 종목 다 종가 베팅을 좀 시도를 했죠. 네, 보시다시피 네, 어제 이봉에서 종가 베팅 캔들이 정확하게 나오고 네, 거래 또한 완벽하게 줄여놨죠. 자, 그리고 윗꼬리 달던 이런 저항 라인을 예, 몸통으로 캔들이 딱 양봉 단봉으로 걸쳐서 어, 종가 베팅이 들어갔었고요. 예, 코리아나도 이렇게 예, 윗꼬리 달던 이런 캔들들을 만들고 저항 라인, 일정한 저항 라인을 이렇게 양봉 단봉으로 돌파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거래 대금 또한 완벽하게 또 줄여놨고요.
둘 다 조건에 부합하기 때문에 뭐 어떤 종목 가리지 않고 둘 다 이제 좀 베팅을 했죠. 그래서 코리아나는 이제 시가에 한 일 점 칠오 퍼센트 갭을 띄워서 상승을 했다가 예, 분봉상 조금 상승을 줬었죠. 자, 위로 상승을 줘서 대략 한 이 점 오 퍼센트, 이 점 칠 퍼센트인가요? 그 정도 구간 수익권에 절반 물량이 체결이 돼서 예, 수익이 창출이 됐고요. 근데 얘가 더 상승을 하질 못하고 예, 하락을 줘서 제 어제 이제 종가 매수가 한호가 아래다가 스탑 로스를 걸어둔 게 체결이 됨으로써 매도가 나갔습니다. 예, 그래서 약수익으로 좀 마감이 됐습니다. 자, 그리고 지지부진하게 이제 횡보를 했죠. 자, 토니모리도 보시면 마찬가지로 이제 시가갭을 띄웠습니다. 일 점 사 퍼센트 정도. 자, 그리고 얘는 이제 바로 아래쪽으로 하락을 했거든요. 자, 분봉상 보시면 예, 바로 아래쪽으로 하락을 하고 어, 제가 매수한 가격에 이제 터치가 일어났죠. 그렇지만 조금 지켜봤습니다. 그런데 이제 좀 빠르게 상승을 못 하길래 예, 시가까지 좀 반등이 올라왔을 때 절반 물량을 일단 좀 덜어냈습니다. 그랬더니 시가와 고가를 돌파를 하면서 좀 강하게 상승이 나오고 이제 위쪽에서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서 얘는 어, 절반 물량 이 시가 자리에서 매도를 하고 현재 보유 중에 있습니다. 절반은. 어, 그래서 일봉상 보면은 나쁜 모양은 아닙니다. 현재 이제 요 위에 구간에 매물대를 이제 돌파를 하질 못하고 거래가 터지지 않으니까 양봉으로 마감을 한 모양인데, 이십사일 날 한중일 정상회담이 잡혀 있잖아요. 예, 그런데 이제 하루 전인 이십삼일 날 한국과 중국이 두 정상이 별도로 또 회담을 먼저 갖습니다. 정상회담을. 그리고 한중일 정상회담인 이십사일 날은 또 일본과 한일 정상회담도 계획이 돼 있어요. 자, 이런 이제 빅 이슈가 있다 보니까 한중 정상회담을 한다 그러면 당연히 이 주식하는 사람들은 생각을 하잖아요. 예, 어떤 종목이 과연 어, 이슈의 수혜를 받을 수 있을 것인가, 한중 정상회담에 수혜를 받을 수 있을 것인가를 생각을 해보면 딱 떠오르는 거는 사실 면세점하고 화장품밖에 저는 떠오르지 않거든요. 네, 물론 뭐 다른 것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가장 머릿속에 떠오르는 건 그 두 가지 섹터입니다. 그래서 화장품주 같은 경우는 이 한중 정상회담 이전에 이제 왕이 부장이 내한을 한번 했었잖아요. 네, 그 이슈로 해서 관련주들이 좀 급등을 했던 적이 있었고요. 어, 그 이슈가 소멸되고 아래쪽으로 하락을 했다가 다시 이제 반등을 주면서 예, 한중 정상회담이 또 계획이 되어 있는 그런 상황에서 이렇게 이제 스물스물스물 올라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어, 이십삼 일이 한중 정상회담일이기 때문에 다음 주 월요일이잖아요. 그러니까 아마 월요일 날 얘가 강하게 좀 이렇게 어, 요동을 칠 수도 있겠죠. 그렇지만 이제 그날이 결국에는 재료 소멸 날짜이기 때문에 어, 저는 월요일 날 이 주식이 만약에 좀 반등을 강하게 준다 그러면은 저는 좀 빠르게 대응을 해서 매도를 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결과가 좋게 나오고 서로 간에 긍정적인 방향으로 어, 잘 회담이 마무리가 된다면 이런 이제 화장품 관련 주와 면세점 관련 주식들이 강하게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렇지만은 만약에 회담이 조금 안 좋게 결론이 난다면은 관련주들이 좀 급락을 하겠죠. 그러니까 어느 정도 상승을 했을 때 수익을 챙기고 그 향후의 추이를 보는 게 안전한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여러분들의 또 대응 생각이 있으시다면은 여러분들은 또 그거에 맞게 잘 대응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리고 이십사일 날은 한중일 정상회담도 있지만 한일 정상회담이 또 예정이 돼 있어요. 자, 그렇다면 어떤 종목들을 또 봐야 될까요? 예, 당연히 솔브레인이 있을 수 있고요. 이렇게 강하게 상승을 줬던 주가가 하염없이 그냥 반등도 없이 스물스물스물 내려왔다가 이 백이십이 평선 첫 자리 조정자리 주고 쌍바닥 이후에 좀 강하게 상승이 나왔어요. 여기에서 이렇게 상승이 나왔던 이유는 어, 한일 간의 국장급 이 무역 협상 좀 타결을 보기 위해서 만났던 적이 있잖아요. 근데 그게 뭐 특별한 내용 없이 뭐 결렬 아닌 결렬 같은 그런 분위기로 막을 내렸죠. 그 바람에 어, 아직까지는 반도체 소재 관련 그런 주식들이 상승이 이제 모멘텀이 생겨서 이렇게 강하게 좀 반등이 나온 겁니다. 자, 동진쎄미켐도 마찬가지고요. 동진쎄미켐도 굉장히 강하게 상승이 나왔죠. 자, 이 구간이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이 구간이 이십일 퍼센트 정도의 상승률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후성이라는 종목이 또 있어요. 자, 후성은 상대적으로 굉장히 약합니다. 그렇지만 얘도 반등이 나오긴 나왔습니다. 자, 이 부분이 어, 적지 않습니다. 그래도 십사 퍼센트 정도의 반등이 나왔으니까. 자, 얘네 종목들도 이제 반등이 좀 나올 만큼 나왔잖아요. 자, 솔브레인을 보면 이렇게 강하게 대략 이십 퍼센트가 넘는 구간이 반등이 나왔기 때문에 당일날은 재료가 소멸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 이 주식은 단기에는 하락할 가능성이 높은 거죠. 어, 정상회담에서 별다른 내용 없이 또 예, 수출 규제 합의를 못 보고 냉랭한 분위기가 연출된다면 더 상승이 나올 거다. 어, 이렇게 생각하시는 거는 조금 위험하다라고 봅니다. 단기에 여기에 생긴 이 고점을 주가가 뚫고 올라가기는 예, 제가 봤을 때는 굉장히 어렵다고 봅니다. 재료 소멸로 인해서 하락할 확률이 훨씬 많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어, 조심해서 대응을 해야 될 종목들로 보이고요. 자, 그 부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시장은 제가 말씀드렸던 이 코스닥 시장의 반도체 업종 섹터가 제가 말씀드렸던 구-, 구간에서는 이 자리였거든요. 예, 돌파가 나오기 전의 모양이었죠. 자, 요 자리까지 제가 만들어졌을 때 코스닥 시장에서는 반도체 장비 부품주들이 강한 모양을 보이기 때문에 잘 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자, 그 이후에 예, 이렇게 돌파가 나오고 예, 안착을 한 모양입니다. 그렇죠?
자, 그렇다는 얘기는 뭡니까? 이 기나긴 박스권에 저항받던 고점 라인을 돌파를 했을 때 우리가 종목으로 대응을 한다면 돌파된 자리는 강력한 지지가 될 것이다 해서 지지 라인에서 제가 매수를 하면은 유리한 구간이라고, 수익이 잘 날 가능성이 높다고 굉장히 많은 영상에서 말씀을 드린 적이 있잖아요. 자, 반도체 이 산업군 섹터에 속해 있는 종목들의 평균으로 만들어진 이 업종 차트가 현재 이 기나긴 박스권을 갖다가 돌파를 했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은 이 조정이 나온다라고 했을 때 이 자리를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매수로 대응을 하면 유리하겠죠. 그러니까 지금 코스닥 시장에서 반도체 섹터의 종목들 중에 먼저 일 군으로 치고 나간 애들이 있어요. 그리고 최근 들어서 한 이틀 정도 사이에 후발주자로 또 치고 나가는 종목들이 있었죠. 그러면은 후발주자로 치고 나간 종목들은 최근에 상승이 나왔을 테고, 먼저 치고 나간 선발주자의 군들은 조정을 보이기 시작했을 겁니다. 자, 그러면은 어떻게 대응하면 맞을까요? 예, 먼저 치고 나간 놈들이 강한 놈들이란 얘기죠. 자, 그 놈들을 잘 보시고 이 업종 차트와 비교를 해서 강한 종목이 주도주입니다. 그런 종목들 잘 추려서 대응을 하신다면 충분히 연말과 일월달 이후까지도 좋은 결과가 있을 것으로 저는 생각합니다. 자, 최근에 시장은 굉장히 좋은 모양을 보여주고 있지만 실질적으로 코스닥 시장의 종목들의 분위기는 그렇게 좋진 않습니다. 외국인들의 수급이 선물과 코스피에 굉장히 강한 수급이 들어오고 있으면서 대형 우량주 쪽에서 순환매가 일어나는 모양을 보이고 있어요. 물론 시장이 상승을 하거나 횡보할 때 강한 순환매가 도는 그런 좋은 모습은 아니지만 그래도 나름 순환매의 장세가 연출이 되는 것으로 제 개인적으로는 보이고요. 상대적으로 코스닥 시장에서는 이 반도체 섹터의 산업군에 속한 종목들을 제외한, 그리고 또 일부 휴대폰 관련 종목들을 제외한 나머지 종목들은 거의 음봉을 그리고서 수익이 나지 않고 외려 마이너스가 나는 상황들이 연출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 코스닥 시장과 코스피 시장에서의 코스피 시장에서의 순환매 종목들을 잘 관찰하시고 어떤 산업군이 또 돈이 들어오고 올라갈 것인지를 한번 체크를 해보시고요. 코스닥 시장에서는 제가 말씀드렸던 반도체와 또 휴대폰 부품 관련주들의 돈이 몰리고 그쪽 관련주들만 상승이 나오는 경향들이 있기 때문에 종목 선별을 잘 하셔서 대응을 하셔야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자, 이 부분 참고하셔서 종목들 잘 공부해 보시고 또 선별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내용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벌써 한 주가 마무리 됐고요. 예, 이제 한 해도 또 마무리가 되어 가고 있습니다. 자, 한 주 마감 잘 하시고요. 또 행복한 주말 보내시면서 충전 잘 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언제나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제이제이 리더였습니다.